삼성전자 3월 11일 주가 분석하겠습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2008년 이후 최대 낙폭인 8%까지 장중 하락하는 등 서킷 브레이크가 걸리는 정도에 이르기까지 큰 낙폭을 보이는 등 7%대 하락 마감했는데요. 국내 지표를 보면 국내 코스피는 장중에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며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미국 선물이 3%대의 상승을 꾸준히 보여주어서 우리나라 코스피도 선방을 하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어제 예상했던 대로 오늘 전 저점 근처인 53,700원을 저점으로 1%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외국인 매매 동향을 보면 외국인이 전일 대비 640만 주 매도하여 4일째 순매도를 보여주고 있어 아직 시장의 본격 상승은 요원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주봉 차트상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또한 주봉 5선인 57,300원을 이번 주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하는데, 지금 보기에 역시 쉽지만은 않은 모양입니다. 며칠간 제가 계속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의 상승은 초단기 상승으로 본격 상승은 때가 멀었음을 알 수가 있고, 여전히 제가 제시해드리는 5만원대 초반, 즉 5만원대에서 52,000원대 정도의 구간이 최저점권으로 안정적인 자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1, 2주 정도는 좀 더 기다려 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물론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넓게 봐서는 5만원대에서 55,000원대 사이가 매수권이긴 하지만 코로나 사태가 좀 더 장기화한다면 이 50,000원대도 붕괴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추가 매수를 해야 하기 때문에 현 시점은 서둘러서 매수를 할 자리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국 다우 선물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삼성전자는 오늘 밤 미국 시장의 모습에 따라 변화가 있을 텐데요. 현재 미국 다우 선물지수가 지금 보면 상승 중으로 약 4% 상승 중이며 오늘 우리 시장 상승분에 일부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우 선물지수가 상승을 이어간다면 내일 하루는 우리 시장도 상승 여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급한 추격 매수는 금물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성 주봉 차트를 보면 현 시점에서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상승을 위한 전제 조건은 첫째, 주봉으로 봤을 때 첫째, 5일선을 회복하는 57,300원 이상 마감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고, 둘째, 일봉상으로 보면 일봉 5일선이 우상향하면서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자세가 잡혀야 되고, 셋째, 분봉으로 보면 60분 분봉으로 보면 장기 분봉에서 매수 신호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나와줘야 됩니다. 3월 중순에서 후반으로 갈수록 상승에 대한 기술적 모습이 잡힐 것으로 보이므로 저희 써니스탁과 함께 하시면 삼성전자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내일은 좀 더 자세한 삼성전자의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